너무 예쁘다, 너무 예쁘다, 진짜 너무 예쁘다. 안녕하세요, 최다입니다. 제가 오늘은 탄도항 노을 캠핑장에 글램핑을 하러 놀러 왔어요. 서울이랑 멀지도 않고 되게 가까워서 접근성도 정말 좋은데다가 바다가 바로 앞에 있고 또 서해바다라서 노을이 정말 예쁘게 지는데요. 일단 짐을 좀 풀고 노을 구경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체크인을 하러 가볼게요. 안녕. 안녕.
여기는 이리 나가면은 이렇게 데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안선이 좋아.
네.
바다 방파제가.
아, 진짜요? 이따 가봐야겠다.
그리고 지금 좀 있으면 노을이 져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 누에섬까지 갔다 오셔도 되고, 어, 건너편에 누에섬이라는 섬이 있어요.
누에섬이요? 음.
그래서 풍차가 세 개가 있고.
어. 오. 저기서 보면 낙조 진짜 예쁘게 보여요?
어, 여기 기가 막히죠, 낙조가.
와.
식기 세트도 빌려주셔야죠.
네네네.
그리고 보증금 만 원 하고 슛 하셔도 될 거고, 그럼 삼만 원이에요. 그리고 저녁에 혹시 불멍을 한다거나, 그럼 이거 당장에 만 원씩이거든요?
네. 네네.
필요하시면, 어? 음.
아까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낙조 포인트로 가서 일몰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걸어서 조금 가야 되긴 하거든요. 한 일 킬로미터 좀 넘게? 근데 거기서 낙조가 진짜 예쁘고 또 풍차도 있고 하다니까 한번 가볼게요. 벌써부터 와, 예쁘다. 역시 서해는 일몰 맛집입니다. 일몰 맛집. 여기 억새도. 누에섬으로 가는 길이 이렇게 쭉 열려 있어요. 뻘 따라서. 너무 신기하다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진짜 너무 예쁘다. 여기는 다 뻘이고 절로 가는 길도 있는데 저건 어디로 가는 걸까요? 저희는 저기 보이는 누에섬, 누에섬에 가볼게요. 안녕, 갈매기 안녕. 뭔가 저희가 <laughs> 입파도에서 조개 캔데보다 조개가 훨씬 많을 것 같은 느낌? 이런 데서 또 해루질 하면 재밌겠다. 바닷물에 햇빛이 비쳐서 정말 예쁘죠? 지금은 밀물때라서 물이 진짜 빨리빨리 차고 있어요. 그래도 누에섬에 거의 다 왔습니다. 해가 웅덩이 안에 담겨 있어요. 와우. 이제 누에섬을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여기로 올라가면 등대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.
오! 숲길이 <laughs> 이렇게 가는 게 맞겠죠? 길은 하나밖에 없으니까. 어, 등대가 보인다. 아, 일로 오는 게 아닌가? 왜 이렇게 험난하지, 길이? 만약에 반대쪽에 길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 길로 오지 마세요. 여기 아니야. 그래서 다 왔다. 다 왔어. 누에섬 등대 전망대. 어, 관람 종료. 이렇게 등대가 있어요. 아, 이제 해지기 전에 빨리 내려갑시다. 여기 엄청 짧고 완전 긴 길이 있네. 그냥 일로 가면 될 것을 산을 헤매었네. 헤매지 마세요, 여러분. 미안합니다. 제가 대신 헤맬게요. 헐, 밀물때 탄도항으로 이동하지 않으면 섬에 고립될 수 있다고 하니까 빨리 가야겠어요. 안녕. 헤이, 안녕. 이제 얼른 돌아가서 바베큐 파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빨리 가서 고기를 굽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많이 먹을 거예요. 엄청 많이. Yes! 다시 돌아왔습니다. 조명도 진짜 예쁘게 돼 있고, 아, 먼저 약간 글램핑 마을? 옹기종기. 네, 이제 불 붙여주세요. 여기서 먹으면 되죠?
사진, 너 사진 많이 찍었어요?
아, 네, 저희 누에섬 등대까지 올라갔다.
갔다 왔어? 양반 퇴근했나?
네, 근데 문은 닫혀있어요.
뭐 나 차 있어?
네.
집에 갔구나. 그래도 운이 좋은 거야, 오늘.
음.
왜?
그래요?
저녁 때 거기까지 들어갔다 올 수 있으니까.
음. 짠, 사장님이 불을 붙여주셨으니 고기를 꺼내올게요. 분위기가 정말 짱이죠? 야, 예쁘다. 삼겹살이랑 짜잔! 소세지를 꺼내볼게요. 김치도 짠! 자, 이거를 좀 씻어올게요. 개수대에서. 여기는 무려 샤워장도 있네요. 개수대도 엄청 넓어요. 깨끗하고 식기도 처음에 받았는데 너무 깨끗해서 깜짝 놀랐어요. 간단하게만 씻을게요. 이제 쌈을 씻어볼게요.
사장님, 십이 호 이제 고기 올려도 될까요?
어, 왜? 어, 숯불 다 됐으면 올려도 돼.
숯불 다 된 게 어느 정도까지 와야 돼요?
불이 빨갛게 올라와야 돼.
불이 빨갛게?
고기를 굽고 한 삼십 분 있다가 숯을 한두 개씩만 더 넣어줘.
아, 알겠습니다.
한참 더 먹을 수 있어.
알겠습니다. 짜잔! 고기를 이제 올려볼 거예요. 너무 불을 직화구이를 하면 고기가 타기 때문에 이렇게 가생이에서 그윽하게 익혀 먹는 게 짱이랍니다. 고기 무덤! 짜잔! 이렇게 살살 익혀 먹으면 더 맛있답니다. 고기에, 라면에, 쌈채소에, 밥에, 된장찌개까지! 완전 완벽한 한 상이죠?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에 싸서 음. 음. 김치. 짜잔. 고양이가 밥 달라고 야옹거려. 애교 부리네요. 요즘 고양이들은 다 이런가 봐요. 저곳에서 장작 피우고 불멍 때려도 좋은데 너무 추우니 집 앞 화로대 이용. 화로대에서 작게 불멍 때리다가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춥다. 불이 활활 잘 타네. 이제 불멍까지 다 때리고 글램핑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러면 이제 씻고 자보도록 할게요. 안녕! 저는 간밤에 뜨끈한 온돌바닥에서 아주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사실 침대도 있었는데 방바닥이 더 따뜻하길래 저는 방바닥에서 이불을 깔고 잠을 잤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